자, 먼저 가면 정태기 배 안 나옵니다. 미리 얘기했어. 뒤에 정재훈은 얼굴도 안 보이고. 아니, 다 올리요. 걱정하지 마.
그거 안 나와요. 비와야 나와요.
<laughs> 나, 나, 이런 거 내가 즐기는 거 알잖아. 아, 하면은 작년에 안 갔었구나.
기계를 써서 그런데
작년에. 어? 작년에 안 갔지?
예.
네, 몇 편 더.
내 돈으로 하고 하고 돈 안 들어가면 안 돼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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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명인가는 숫자가 줄 수도 있잖아.
그래가 처음엔 사 인 열다섯 개 해놨다가 간다고 소명 안 돼가지고 또 취소했다가 그래가지고 또 열한 명 돼가지고 세 명, 네 개, 세 개 하면 네 명씩 열두 명이잖아.
아. 자, 이쪽 보고 바다 보고 손 한번 흔들어줘. 흔들어줘. 자, 손 한번 흔들어줘. 손 흔들어줘. <laughs> 다 흔들었지? 됐습니다. 야, 오늘 날 좋다. 선글라스를 안 가져온 게 잘못이네.
못 타봐요. 먹고 나가요 못 탔어. 그래, 예약해도 혼자 먼저 온단 말이 혼자가 막 늦게 오면 하더라고. 지금 이제 예약 우선.
아, 한 바퀴 돌거든. 그 끝나는 데 가면 해.
그래 뭐 왜 안 하나 해?
물 맑다. 바람이 불어가 파도는 초. 여름에 와도 참아라.
좀 늘려야 뭐 손도 좀 흔들고 이래지. 근데 손 흔들기 또 늘게 놓으면 사고 나요. 저 오는 거고.
아, 여긴 여름에 와도
응. 지나가면서만 봤는데 그래 이걸 타보네 거기.
아이고, 이거 뭐이냐.
좀 넓잖아.
그래, 좀 늘어. 오, 더 늘어요. 오우, 더 늘어.
왜 새끼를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감사합니다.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laughs>
오, 대구는 뭐라 대구.
다음에는 아홉 명 이상 간다 그러면 엘리베이터 달라고요.
아, 이거 뚜껑 저거라.
마음대로 해. 갈라면 가고 말라면 말고. 밑으로 와.
바다 안 좋아.
바다 안 좋대.
나 그러면 끄 끝났다 그러면 대도로만 찍어.
그래, 개도로만 찍어라. 얘 회는 다 먹고 이거 뭐.
그래, 그래 이게 사람들이잖아. 빨간불 보세요. 처음엔 파란불이거든. 빨간불 보세요 하면 그때부터 뭐 그린 거야 이제.
이쪽은 안 찍히고 이쪽만 찍어요 지금.
그러니까 이제 이런 이런 자리 같은 게 이제 편안한 자리 같은 경우에는 파란불로 가만 냅둬.
아, 이쪽으로만 찍히요. 이쪽, 아, 이쪽으로는.
그러다가 이제 어느 이제
대게 맛있게 먹으세요.
아우, 또 상황한테 말을 했다.
야, 이제 대기 왔으니까 한잔 해야지.
이 크게 얘기하지. 아,
흘리지
야야야야야, 야, 니
야, 야,
말고.
때문에 이름은 줄었어.
국, 국물 흘리지 마. 야, 야, 빨리 한잔 해 이제. 회장님도 한잔 하시고.
에휴.
야, 우리끼리.
야.
자, 찍을게요. 하나,
아, 됐어, 됐어, 됐어.
하나, 둘.
어, 사랑해요. 왜? 야, 아니, 아, 아,
바이버 피싱. 바이버.
아니, 진짜 양대비 뚜껑으로 만들었다니까.
예전에 이제 이런 데 필요한 거는 물레동 가면 다 만들어줘.
청계천하고 문래동 가면 못 만나는 거 없어.
어. 그러니까 이거 그림만 대강 그려다 주면은.
야, 저는 미로공원이야. 야, 저 낚시터라. 저 위에 저거. 어? 저 낚시터 저 미끈데 있네.
뭐?
아, 시추선이라. 윤석열이 시추선. 아, 난 낚시터인 줄 알았지.
들어와도 둘이 다 찍잖아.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아이씨, 에이 촌놈들.
야, 얼굴 다 가리고 개코는 뭘 찍는다 그러지?
아까 저들 씨발 저 처음에 저 찍고 온 거 아니라?
땡큐와 영구야.
바닷속 전망.
아, 난 몰랐지 그걸.
아까 그거가 여기라.
그래요.
아, 가라 가라. 가가 가라.
아까 저 저 저 저 탔던 데가 저 저 저서 종점에가 돌아가는 거요.
저거 올렸잖아.
그래요.
야, 출팀 노
여 여 여 여 엘리베이터 오라 그래 나왔어 왔어 지금.
야.
바람에 날리갈까봐 안 오고 그렇지 촌놈아.
어, 이렇게 이렇게.
저번에 바닷바람이 하나 날 날렸지.
다음에 올 때는 앞에 안에다 이 하얀 걸 입어.
하얀 거는.
그리고 이게
그렇지 그렇지. 네가 없어 봐야.
올여름에 여서 놀았어, 여서. 여기 여기 두 분이 나왔다. 여서 사진 찍자고. 좋지. 성한대요. 우리는 우리는 성한대요.
고래 고래.
저만데,
성한대. 누가 찍어주는 사람 없이 성한대.
저만데.
고래 한 마리, 고래 한 마리.
자, 우리 사랑합니다 할까?
자,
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나 없어. 누가 없어?
누구 올라오어.
올라왔어. 어, 우리 아니 우리 사람 아니구나. 줄 알았는데.
삼육구가 안 맞아요 지금.
삼육구가 뭐라 해?
어.
뭐 누가 못 노?
야, 구 번 있잖아.
삼육구 안 나왔어.
아, 구 번이. 와, 물 차더라.
뭐, 아, 물론 진짜 깨끗하네.
어, 깨끗해요. 진짜 좋더라 이거. 딸내미하고 이게 두 번이나 왔다니까. 손자 데리고. 올여름에 여와서 막 진짜 재미나게 놀았어.
사람들 비 많이 없지, 보고.
없어, 사람들 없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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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 진짜 크다.
<laughs> 우리 딸내미 이게 발로 해가지고 조개 잡던데.
이거는
이거는 옷에 깃발 없잖아. 낚시 놓지 말았어요 이거.
연 낚시해도 돼요.
이거
물이 차서.
내려가가지고 어깨 한번 제가 물에 담갔다 나오고.
어쩌다 생각이 나면 그리운
좋지. 니는 왜 가는데? 니는 왜 가는데?
아니, 다이빙 한번 해볼래?
사람이 있어 밤을
야, 여기서 내려간다.
안 죽어요.
지새고 가만히 생각하면 아득히 먼 곳이라 허전한 내
유리에 맞아가 더 많이 다치요. <laughs> 니가 이거를 니가.
야, 뭐 있어?
맘에 눈물 적시네.
자, 해군. 야, 해군.
야, 저 고기잖아. 길 막지 마, 이씨.
숨도 숨도 못 쉬네. 저 씨.
길 막지 마.
빨리 지나가시게.
빨리
지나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지나가세요.
괜찮아요.
전체가 돼요.
대지모노.
사람 많으면 무너져요. 살 치면 안 돼.
야, 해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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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야야야야.
야, 또 해군이라.
황금빛 저녁 노을 내리는 곳에 사랑이
야, 페인트 까졌는데.
고소하면서 저 뭐 잡아먹는 게 더 많겠는데.
머무는 것도 아니라오.
울릉도, 독도, 제주도. 그걸 잘못 찍었어.
호숫가 푸른 숲속
아니라.
아, 그 대마도다. 여기 일본이고.
아늑한 곳엔 내 님이 머무는
그 제주도, 대마도. 야가 거, 거제도 남해.
아, 저기 똑똑세.
것도 아니.
어, 야가 울릉도, 독도.
독도, 울릉도 독도.
그 문경이 이거네.
문경 여기.
여기가
야, 씨, 문경 여기지, 여기, 여기, 대덕.
생각이 나면
여기가 서울이라.
자, 집에 가자.
그리운 사람이 있어 밤을 지새고 가만히 생각하면 아득히 먼 곳이라 허전한 내 맘에 눈물 적시네.
바다 가는 거.
못 맞지?
어쩌다 생각이 나면 그리운 사람이 있어 밤을 지새고
야, 우럭보다 많이 얕아한데?
골배 골배.
가만히 생각하면 아득히 먼 곳이라 허전한 내 맘에 눈물 적시네.
뭐 가마. 뭐 가마. 그래, 저 가면 선물도 주고 해요. 안 하지. 근데 요새 또 뭐 이것도 많이 없어졌어.
또 쌍양역 딱 보니까 딱 나오잖아.
야, 저 지치 봤나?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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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치 배 들어오는 거 봐.
아, 지,
이게 보이잖아. 일 점 삼 킬로미터. 여기로 다 모이잖아.
하늘 아래 땅이 있고 그 위에
아 치우는 거라 내가 바글바글 하잖아.
야, 뭐 먹을 거 좀 봐.
내가 있으니
있어야지. 저, 저 뭐야, 전화도.
어디
하하.
야, 칠십 원에는 틀리긴 틀리다.
둘 곳이야 없으리.
<laughs> 뛰어놀까봐 미리가 있고.
하루 해가 저문다고 울터이냐. 그리도 내가 작더냐.
저 가면
별이 지는 저 산 너머 내 그리 쉬어가리라. 바람아
니들이 왜 놀아?
내 몸을 날려주려마.
<laughs> 니가 왜 놀아? 니가 왜 놀아?
하늘아 구름아
좋아요로.
내 몸치로 떠나가련다.
화이팅!
아이, 그만더라 모래가.
해가 지고 달이 뜨고 그 안에 내가
왜?
거기가 저거 저쪽 가서는 더 많네.
숨쉬니
낚시터 아닌 거 확실하지?
이 가가 낚시하라 그래.
어디인들 이 내 몸 갈 곳이야
이번에 못
뭐,
없으리. 작은 것을 사랑하며 살터이다.
야, 이제 시작하고 가자.
친구를 사랑하리라. 말이 없는 저 들녘에 내 님을 그려보련다.
전시간 무극 개방입니다. 대구 아니, 그런데 왜 여왕 얘기를 하는데?
내 몸치로 떠나가련다. 바람아 불어라 내 몸을 날려주려마.
그러니까.
하늘아
아니, 야, 호박수를 한 번 먹어도 막걸리를.
내 몸치로 떠나가련다.
뭐, 마음대로 하세요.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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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먹어요.
이거 바로 아니 지금 안주
아줌마요, 봉다리에 그 세 봉다리만 여봐요. 한 봉다리씩. 야, 벌써 산다는 사람 손 다 들었어요. 손 들어, 산다는 사람.
나가고 있는 거야?
네. 알아서 와요. 사람 오면 피해요.
음.
그러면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잘 처음에 봤을 때는
추가 발판 반찬은 떼도 있대요.
막 정신을 못 차리더라고.